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백 명대로 감소하면서 재확산 위기감이 해소되는 듯했으나 곳곳에서 발생하는 집단 감염으로 재확산 위험이 다시 고개를 드는 모양새다. 특히 수도권의 감염 재생산 지수가 다시 이를 초과하면서 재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다. 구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경기 부천시 괴안동 승리제단 건물 전경. 이곳에서는 신도 등 확진자 스무 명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다. 사진 등호 연합뉴스 질병관리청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십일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백사십사 명 발생해 누적 확진자 수가 팔만 천구백삼십 명으로 늘었다고 밝혔다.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육 일 만에 다시 사백 명대로 올라섰다. 국내 발생 확진자는 사백십사 명, 해외 유입 사례는 서른 명으로 집계됐다. 코로나십구 확산세는 특히 수도권을 중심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달 사일부터 십일까지 지역사회 내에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 확진자가 하루 평균 삼백사십오 점 칠 명꼴로 발생한 가운데 이중 수도권이 이백칠십일 점 사 명에 달해 칠십팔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다. 이날 국내 발생 확진자 현황에서도 서울 백육십구 명, 경기 백오십칠 명, 인천 열여덟 명 등 수도권에서만 삼백사십사 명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다. 윤태호 중앙사고수습본부 방역총괄반장은 이날 코로나십구 정례 브리핑에서 국내 코로나십구 삼 차 유행의 감소세가 정체되고 있고 재확산의 위험이 여전히 존재하는 상황이라고 진단했다. 윤 반장은 지난해 추석 직전에 확진자 수가 약 여든 명 정도였던 점을 고려하면 최근 확진자 수는 매우 높은 수준이라며 지난 주말 수도권의 주말 이동량 또한 그 전주에 비해 소폭 증가했다고 말했다. 중수본에 따르면 이달 육에서 칠일 주말 이틀간 전국의 휴대전화 이동량은 약 오천칠백사십구만 사천 건으로 이중 수도권이 이천구백십일만 팔천 건, 비수도권이 이천팔백삼십칠만 육천 건으로 집계됐다. 수도권은 전주 일월 삼십에서 삼십일일과 비교해 이동량이 영 점 삼 퍼센트, 십만 건 증가했고 비수도권 역시 영 점 사 퍼센트, 십삼만 천 건 늘면서 일월 중순 이후 사 주 연속 이동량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윤태호 수습본부 방역총괄반장이 지난달 육일 오전 세종시 정부 세종청사에서 코로나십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정례 브리핑을 하고 있다. 사진 등호 연합뉴스. 아울러 감염 재생산 지수도 다시 오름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수도권 감염 재생산 지수는 이를 초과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확진자 한 명이 다른 사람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나타내는 지표다. 수치가 일 이상이면 유행 확산, 일 미만이면 유행 억제를 의미한다. 윤 반장은 지난 한 주 발생한 하루 환자 수의 약 칠십팔 퍼센트인 이백칠십일 명이 수도권에서 발생했다며 확산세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인 감염 재생산 지수도 사 주 전 영 점 칠구에서 계속 높아져 일에 근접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수도권의 경우는 감염 재생산 지수가 일을 조금 넘는 수준이라며 삼 차 유행이 아직은 안정화된 상태가 아니고 계속 진행 중인 데다 소폭으로 등락을 반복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재확산 위험이 여전한 가운데 종교시설, 지인 모임, 어린이집 등 일상 곳곳에서 감염이 발생했다. 서울시에 따르면 이날 용산구에 있었던 한 지인 모임과 관련해 이날까지 총 서른여섯 명이 확진됐다. 역학조사 결과 최초 확진자가 다니는 교회와 가족, 가족이 다니는 어린이집, 추가 확진자가 운영하는 음식점 이용자 등이 연쇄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다. 전날에는 경기도 부천시 소재 영생교 승리재단과 우정능력 보습학원과 관련한 집단 감염이 확인됐다. 이들 시설과 관련해 현재까지 총 쉰세 명의 감염자가 발생했다. 이와 관련해 윤 반장은 방역대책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 점검을 강화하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고민하고 있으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또 발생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며 경각심을 갖고 사각지대 또 현장 의견을 세심하게 살펴서 이런 부분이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